저희가 지금까지 그룹사에서 전 세계라가 구축했던 인프라는 저희가 앞으로 글로벌화 기업이 되고 한국에서 더 큰 기술을 만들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인프라를 구축했다고 보고 있고요. 아주 상상력이 있는 미래가 여러분들한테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저는 다시 한번 확신을 하고요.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해가지고 그만한 것들을 차츰차츰 보여드리고 체감을 느끼도록 만들겠다는 거, 신심을 가지고 회사를 믿고 저도 여러분들을 믿고 이끌어 나가자는 데 있습니다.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걸 뭐 어디 붙으면 어떻게 해야 같이. 아, 예. 아, 이거 지금 그럼 이쪽을 보고 우리 이번 8주년이 진짜 뜻깊은 날이고요. 앞으로 80주년까지, 예, 앞으로 100주년까지, 예, 계속 만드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